반갑습니다. 이렇게 또 나의 말씀 시리즈가 언제 나의 때가 올까 좀 떨리는 마음으로 기다렸는데 벌써 제 시간이 왔네요. 여러분들께서 포스터를 보셨으면 제가 에베소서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좀 은혜를 나누기를 바랬던 것 같았는데 갑자기 보시니까 말씀이 좀 바뀌었죠? 이제 제가 나의 말씀 시리즈라 해서 좀 뭔가 성도님께 제가 받은 은혜를 좀 나누는 걸로 좀 생각했는데 이제 강석주 목사님께서 이제 시작을 하신 거 보면 제가 내가 이거를 잘못 생각했구나, 방향을 잘못 잡았구나라는 그런 생각에 여러분께 좀 먼저 양해를 구하고 저 고등부 목사가 좀 한글이 미흡해서 좀 잘못 이해했구나라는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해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저의 인생의 말씀은 로마서 8장 28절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8장 28절의 말씀인데요. 저희가 한 목소리로 함께 읽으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정말 기도하는 마음으로 고민을 많이 하였어요. 제가 고민하게 됐던 것은 내가 성경을 진심으로 대하기 시작한 게 언제부터였을까 고민을 하다가 고등부 때 저의 시절로 돌아가게 되었어요. 어렸을 때부터 늘 교회는 어머니의 손을 잡고 다녔지만 제가 정말 진심으로 성경을 피고 읽었던 게 11학년 때였어요. 고등부 11학년 때 처음으로 성경을 피고 읽기 시작을 했더라고요. 그 계기를 좀 먼저 말씀드리기 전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11학년 하면은 정말 너무 중요한 시기이지 않습니까? 저도 정말 열심히 대학 입학을 위하여서 준비하면서 공부를 하다가 AP Bio라는 클래스를 듣게 되었어요. 이 생물학이라는 그 과학 범위 안에서 이 생명과 하나님의 이 창조에 대해 배우는 점이 저를 좀 매료시켰던 것 같아요. 굉장히 깊게 파고 들어가면서 공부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늘 하던 대로 AP Bio 시험을 준비하기 위해서 열심히 생물학 책을 공부하다가 당연히 이 생명의 기원이라는 토픽을 배우게 되죠. 이 생명의 기원이라는 것은 당연히 이 장에서는 세상이 하나님의 말미암아 창조된 것이 아니라 수백 년 연의 진화를 통해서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생명체가 생겨났다라는 그런 주장을 제시했습니다. 다원주의, 진화이론, 자연선택 등등이 제시되어 있었죠. 저는 고등학생 때 이 AP Biology 책을 읽으면서 새로운 아이디어에 노출되었고 저희 기존 고정관념을 도전받았고 저희가 또 공감하고 이해를 할 수 있도록 키움으로써 저희 세계관이 조금씩 흔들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이 성경에 기반된 세계관이 흔들리게 되는 경험을 했습니다. 좋은 학점을 얻기 위해서 공부했는데 더 많은 시간을 부여하면 부여할수록 성경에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창조론에 대해서 저는 불안정해지기 시작했던 경험을 했습니다. 창세기에 나오는 이 창조의 말씀보다 이 진화론이 더 합리적이고 더욱더 논리적으로 다가오는 시작이 되었어요. 제 인생에 처음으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흔들리는 경험을 11학년 때 했습니다. 이로 인해 저는 기독교에 대한 비판적인 마음이 생겼고 하나님에 대한 저의 믿음을 의심하기 시작했어요. 아시는 분들도 아시겠지만 제가 국목사님을 처음 만났을 때가 고등부 시절 때였습니다. 저의 고등부 목사님이셨어요. 이제 그때는 이제 전도사님이셨던 것 같은데 정말 저는 그때 목사님과 수많은 대화와 수많은 만남과 수많은 모임들을 가졌기 때문에 목사님께서는 이 대화를 기억하지 못하실 수도 있어요. 너무 평범한 주말에 목사님께서 늘 라이드를 도셨고 저는 항상 목사님과 함께 차를 타면서 아이들을 라이드 돌았는데 이날 목사님께서 정말 그냥 간단하게 잘 지내고 있니? 라는 그 대화로 시작해서 제 신앙이 가장 흔들리는 시기에 저를 붙잡아 주신 대화가 되었었어요. 그 목사님 그냥 편하게 잘 지내니 어떠니? 저는 너무 제가 사랑하는 목사님이고 제가 너무 의지했기 때문에 제가 정말 그 시기 때 경험했던 저의 그런 모든 것들을 다 말씀드렸더니 목사님께서는 그냥 조용히 듣고 계시다가 저를 딱 보시고 딱 한마디 하셨어요. 지용아, 너 성경책을 읽니? 그 너무나도 단순한 그 질문이 정말 저를 심각한 생각에 빠지게 했어요. 왜냐하면 한 번도 성경책을 제가 편 적이 없어요. 한 번도. 저도 도전을 하시는 거예요. 지용아, 네가 그 생물학 책을 그렇게 읽고 공부하는데 당연히 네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여유가 없는 거 아니겠니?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네가 한번 성경을 펴서 읽어봐. 저는 그게 너무 일리가 있고 저에게 도전이 되는 말씀이셨어요. 그날 이후로 저는 제 인생에서 처음으로 어머니께서 사주신 성경책을 피게 되었습니다. 그 책이 바로 지금 이 책이거든요.
처음으로 제가 고등학교를 입학했을 때 어머니께서 사주신 성경책을 어디선가 먼지를 쌓고 있던 걸 찾아서 펴서 제가 그때 물어봤거든요. 목사님, 어디서부터 피면 될까요? 로마서 한번 읽어봐 라고 하셨어요. 그날 저녁 모든 모임이 끝나고 집에 들어가서 이 성경책을 피고 정말 쉬지 않고 처음부터 끝까지 로마서를 읽었던 기억이 납니다. 정말 그날 이후로 저는 이 성경책을 하루도 빠짐없이 읽었어요. 디모데후서 3장 15절부터 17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이 말씀 배경을 잠시 말씀드리자면 이 바울은 자신의 제자이자 초대교회의 젊은 목사였던 디모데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그의 사역을 위한 중요한 지침과 격려를 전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자신의 신앙과 사역을 시작하는 가운데 있어서 성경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그에게 각인시켜 줍니다. 이 디모데후서 말씀은 이 성경의 신성한 기원과 권위 그리고 교훈과 올바르게 하고 영적 성장에 있어서 하나님 말씀이 유일무이하다고 강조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바울은 성경이 단순히 인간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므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 유익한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특히 15절 후반부의 말씀처럼 이 하나님의 말씀은 저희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한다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성도의 삶과 교회의 사역에 있어서 믿음을 굳건하게 하는 근본적인 역할을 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교회에 이 땅에 세우시고 주신 은혜의 방편 중 첫째가 바로 이 말씀이죠. 우리 충현선교교회 모든 부모님들께서는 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할 수 있도록 장려해 주시고 권유해 주시고 특히 성경책을 많이 <laughs> 사주시길 바랍니다. 때가 되면 열게 되더라고요. 저 어머니는 항상 크리스마스 때 성경책을 사주셨어요. 그 어린 마음은 너무 싫었거든요. 근데 어머니의 마음은 지금 와서 돌아보니까 정말 저에게 한 가지 꼭 주시고 싶으셨던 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메시지였던 것 같아요.
정말 정말 한 번도 돌아보지 않았던 성경책을 한 번 피니까 인생이 바뀌더라고요. 제가 그랬습니다. 그러나 우리 모든 여러분들께서, 우리 모든 부모님들께서 정말 열심히 열심히 정말 우리 자녀들에게 말씀을 계속 계속 장려해서 우리 교회에 있는 모든 자녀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충만하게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로마서 10장 17절 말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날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이 사도 바울은 이 단순하면서도 의미심장한 말씀에서 우리 삶에서 믿음이 어떻게 점화되고 양육되는지를 대한 근본적인 원리를 알려주고 계십니다. 그리스도인의 여정의 기반이 되는 이 믿음은 순수히 인간의 의지나 노력으로 우리 내면에서 떠오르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대신 바울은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에서 우리 심령 가운데 자리를 잡게 된다라고 하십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직접 말씀하시는 그 예수님의 음성을 들으며 희망과 또 주님의 인도하심을 체험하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특히 우리 모두 Reading Jesus를 통해서 함께 모두 동참하시는 가운데에 우리 영혼의 깊은 곳까지 침투하시는 그 성령님의 역사 가운데 우리의 의심이 확신으로 변하고 두려움을 용기로 변하게 해주시고 절망을 희망으로 변화시키시는 우리 성령님의 역사심을 체험하게 되시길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다시 저의 간증으로 돌아가 11학년이 되어서는 말씀을 정말 사모하게 되었고 하루도 빠짐없이 성경을 읽고 묵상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 저는 대학생이 되어서 사역에 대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이때 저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로마서 8장 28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 받은 자들에게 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느니라 라는 그 말씀. 대학생 때 저의 모습은 오늘 제가 여러분들 앞에 서 있는 모습과 정말 달랐습니다. 저는 고백하겠지만 오로지 돈을 위해 공부했고 돈을 보고 싶은 마음이 컸습니다. 제 인생의 목적은 돈이었습니다. 미국에 제가 10살 때 96년도에 이민을 온 후 저희 가족은 정말 경제적으로 너무너무 어려운 삶을 살았습니다. 부모님께서 정말 하루하루 치열하게 사시는 모습을 보면서 어린 마음에 저는 인생의 목표를 돈으로 삼았습니다.
고등학교 때부터 저는 아르바이트를 해야 했었고 또 용돈을 벌기 시작했고 또 대학 가서는 저는 재정적으로 자립하여서 홀로 시작하였습니다. 대학을 입학하고 또 마케팅을 전공을 하면서 또 그때 또 제가 또 너무 좋은 잡 오퍼를 받아서 저는 졸업만 앞두고 있던 상황에 있었습니다. 나름대로 인생을 저는 좀 나름대로 좀 디자인을 하면서 제가 계획하고 바랐던 일들을 조금씩 현실화하는 그 과정 속에서 저의 자신감이 정말 하늘을 뚫을 기세였습니다. 이때는 제가 어떻게 해서든 이 corporate world에서 살아남아서 정말 돈 정말 잘 버는 장로가 돼서 교회에 많이 헌금해야지 라는 <laughs> 마음으로 하루하루 열심히 공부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이때 지금 제 아내와 교제 중이었던 시기였습니다. 조금 자리를 잡으면 빨리 프로포즈도 하고 나만의 가족을 빨리 꾸려야 되겠다라는 그런 꿈도 꾸기 시작했을 때였습니다. 대학 졸업을 앞두고 있던 상황 가운데 모든 것들이 제 생각과 저의 계획과 모든 것들이 맞아가면서 제 뜻대로 순전히 이루어지고 있었던 모든 인생의 흐름이 갑자기 예고도 없이 정말 바꾸어지게 되는 일들이 닥치게 되었습니다. 정말 많은 일들이 순식간에 왔다 갔다 마치 하나님께서 저의 인생을 저의 가족을 뒤집어 놓으시는 것처럼 느꼈던 너무나도 힘들었던 시간들이었습니다. 새벽 기도에서 기도하는 중 제 마음 가운데 인생이 돈이 전부 다 아니라는 것에 대한 생각에 변화가 생겼고 저의 인생의 목표가 바뀌게 되었습니다. 인생의 모든 것들을 다시 돌아보면서 저의 모든 계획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던 중 제 마음 가운데 뜨겁게 새겨주셨던 말씀이 바로 로마서 8장 28절의 말씀이었습니다. 나름대로 제 인생을 디자인하면서 돈 많이 버는 장로가 되어야겠다는 그런 결심을 했던 이유는 제가 정말 이민교회를 사랑했기 때문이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제가 장로가 아니라 목회자의 길로 기도하는 가운데 가라는 마음을 강하게 제 마음속에 심어주셨고, 저는 이날 이후로 최대한 제가 갖고 있는 모든 능력을 다해서 거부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돈을 벌어야 했었거든요.
그런데 참 너무 신기한 게 여러분, 최대한 멀리 하나님께로부터 달려가던 저거를 하나님께서는 기가 막히게 유턴하게 하시더라고요. 최대한 멀리 떠나고 싶었던 저의 마음을 최대한 빨리 하나님 품으로 돌아가도록 하나님께서 저를 만져주시더라고요. 다시 저는 새벽 기도회에서 무릎 꿇고 기도하다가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겸손할 수밖에 없었고, 정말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겠다라는 하나님의 약속과 부르심에 저는 제 자신도 모르게 아멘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제가 또 읽으면서 성경을 계속 읽다가 주신 말씀이 바로 이사야서 55장 8절부터 9절의 말씀인데요. 이는 내 생각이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입으로는 아멘 하고 외쳤지만 마음엔 그래도 의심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결단을 내린 건 무조건 집에서 먼 곳으로 가자였습니다. 연고지도 없는 곳에서 정말 하나님께서 먼저 가시고 길을 내시고 인도해 주시는 경험하지 않으면 제 스스로가 너무 알기 때문에 제가 타협을 하고 스스로 너무 부인할 것 같아서 무조건 집에서 가장 먼 곳을 택했습니다. 믿음이 큰 것처럼 포장해서 말씀드리지만 솔직한 마음은 하나님을 시험하자는 저의 모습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믿음이 너무 부족해서 하나님께서 뭔가 특별한 경험을 주지 않으시면은 안 할 거다라는 저의 어린아이와 같은 땡깡 부리는 마음으로 저는 그렇게 시카고로 가기로 결정을 내렸습니다. 물론 국 목사님의 역할도 꽤 컸었습니다. 같이 대화 나누다가 목사님께서 시카고에서 신학교 대학을 가졌다 하셔서 그때도 제가 좀 목사님께서 경험하셨던 것들 경험하면 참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에 목사님의 가졌던 그 길을 좀 가보자라는 마음으로 시카고를 행했습니다. 그리고 이때 제 아내와 교제 중이었기 때문에 저는 정말 모든 걸 내려놓고 간다고 하나님께 짜증을 부리면서 기도했던 것도 <laughs> 기억이 납니다. 제 아내가 말씀드릴 수 있지만 저는 완전 계획형 사람이거든요. 그리고 또 믿음, 소망, 사랑 가운데 사랑이 최고라는 걸 저는 확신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돈과 저의 커리어를 버리는 것보다 제 사랑하는 사람을 두고 간다라는 게 저에게 너무나도 큰 어려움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겠다는 그 약속을 주신 하나님께 순종하는 마음으로 저는 결정했고, 저는 대학교 졸업 후 바로 트렁크에 제가 넣을 수 있는 거 다 두고 바로 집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솔직한 마음으로는 그냥 한 학기 해보고 아닌가 싶으면 집으로 돌아갈 계획도 하면서 시카고로 올라갔습니다. 근데 어느덧 한 학기가 1년이 되었고 2년째 된 해에 결혼하게 되었고, 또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는 시카고에서 7년 동안 사역하고 졸업도 하고 목사 안수까지 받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이 자리에 감히 제가 누구간데, 여러분 앞에 서서 이런 말을 한다는 게 저도 참 웃긴데요. 근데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여러분 앞에서 서가지고 이 말씀을 전달한다는 것은 정말 하나님께서는 위대하신 분이다라는 증거입니다. 여러분, 정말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시다라는 걸 여러분들 정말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진정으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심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멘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이 선은, 우리 하나님께서는 진정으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이루신다겠다는 이 선은 가끔씩은 우리에게 너무나도 어려운 일이 되기도 합니다. 2020년도 세상이 코로나로 인해서 완전 뒤집혀졌을 때 저희 가족에서는 다른 뉴스로 정말 하늘이 무너지는 것을 경험을 했습니다. 이때 저희 아들이 다르다라는 사실을 깨달았었거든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저희 첫째 아들이 이름이 주원인데요. 제 아들은 자폐증을 앓고 있는 아이입니다. 그때 이제 자폐증 진단을 받았고, 미국에서 통계상 36명 아이들 중 한 아이가 autism spectrum disorder를 diagnosis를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하나님께 정말 왜 하나님 저의 아들이어야 합니까? 라는 기도를 정말 거의 1년 넘게 드렸던 것 같아요. 정말 하나님께 울고 화를 내면서 온전히 받아들이는 기간이 저에게는 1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제 아내는 이틀이 걸렸다고 하더라고요. 그냥 울고 정신 차리고 그냥 엄마로서 바로 받아들이는, 저는 이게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 1년이라는 시간이 걸었는데 그 시절에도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말씀이 로마서 8장 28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저에게 이 말씀을 계속 주시면서 선하신 목적에 하나님께서는 저를 굴복하게 하셨습니다. 정말 1년 동안 하나님과 씨름을 하면서 기도하다가 감사하게도 정말 정신을 차리게 하셨고, 그 이후에 제가 정말 고민을 많이 했어요. 내가 왜 그렇게 화를 냈을까? 날 무엇을 정말 그렇게 화를 내게 만들었을까? 질문을 해보았습니다. 기도도 많이 하면서 깊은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1년이라는 시간을 걸리고 화가 났던 이유는 제 아들의 장애 때문이 아니었더라고요. 제 욕심 때문에 제가 화가 나고 있었던 걸 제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에겐 아들과 함께 하고픈 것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처음으로 제 아내가 임신했다는 소식을 듣고 그 아이가 아들이라는 소식을 듣자마자 저는 벌써 그 아이의 10년의 계획을 벌써 만들어놨어요. 벌써 이 아들과 같이 캠핑도 가고 캐시보도 하고 뭐 하고 싶은 것들이 너무 많았거든요. 꿈도 너무 많았어요. 근데 그걸 못한다라고 생각하니까 제가 하나님께 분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나의 욕심을 내려놓게 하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에 집중해 보니 더 이상 나의 필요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저희 가족에 맡겨주신 주원이의 필요를 보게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발견하게 해주시더라고요. 그것은 바로 이 아이의 입술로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며 마음으로 부활하시고 살아계신다라는 그 믿음의 고백을 받으시기 위해서 이 아이를 우리에게 보내주셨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저희 아들은 저와 제 아내에게 늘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의 제목이며 동시에 하나님께 의지하고 기도하게 하시는 아픈 손가락이기도 합니다. 물론 이사하고 하는 모든 가운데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지만은 이미 이곳에 하나님께서는 너무 많은 것들을 예비해 주셨더라고요. 제가 충현선교교회 오기 전에 사역을 해야 할 교회를 찾는 것에 너무 큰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한인교회의 장애 아이에 대한 시선과 주원이와 같은 아이를 받아줄 준비가 된 교회들이 너무 없었고 그 가운데 많이 큰 상심을 했었어요. 그래서 아틀란타에서 잠시 거주했을 때 이 미국 교회에서 좀 시설도 그렇고 모든 것 잘 돼 있던 교회에서 거의 한 6개월 동안 다니면서 아, 우리가 이 교회에 좀 헌신을 할까라는 마음을 하던 중에 충현선교교회를 알게 되었고, 이곳에 와서 제 아들이 처음으로 저희 손을 놓고 교회를 기쁜 마음으로 들어가더라고요. 그전에는 절대 안 들어갔거든요. 근데 정말 우리 오세아 전도사님 그리고 또 CHK2에서 정말 열심히 섬겨주신 선생님들의 사랑으로 제 아들이 정말 즐겁게 오늘날도 예배하면서 잘 다니고 있고요. 정말 제 딸내미도 얼마나 즐거운 마음으로 예배하는지 몰라요. 여러분 정말 찬양하고 기도하는 모습 보셔야 되는데 참 아쉽네요.
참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목적에 따라 부름받은 모든 성도님들 향하신 하나님의 섭리와 돌보심에 여러분 확신하시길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저희는 날마다 수많은 정보를 시각적으로 그리고 청각적으로 그리고 경험적으로 매일 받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우리를 자극하고 있다는 걸 여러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세상에서 받은 자극적인 것들은 결코 저희를 주 안에서 믿음이 강건해지도록 장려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반대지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말씀만이 이 세상에서 우리 믿음을 굳건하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두 번째로, 진실로 어린아이가 순전한 어미의 젖을 사모하듯이 이 신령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시는 우리 충현선교교회 모든 성도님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진정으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모든 상황을 통해 선을 이루신다는 걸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 높으신 뜻과 섭리에 소망하시고 신뢰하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